여자들이 절대 싫어하는 남자 패션 TOP5. 이런 옷 입는 남자, 여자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늘어난 트레이닝복. 집 앞 마실 갈 때나 입는 옷을 데이트에도 그대로. 여자들 눈엔 편하다보다 게으르다로 보입니다. 등산복 패션. 커피 마시러 가는데 바람막이에 등산화까지. 여자들은 이걸 아저씨 패션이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과한 오버핏. 핏보다 부피가 더 큰 옷. 트렌드일 때는 멋있었지만 지금은 촌스럽다는 말이 먼저 나와요. 반짝 구두에 스키니진. 일명 클럽룩 조합. 여자들은 이걸 부담스럽고 가벼워 보인다면서 데이트룩 최악으로 꼽습니다. 구겨지고 냄새나는 셔츠. 브랜드, 가격 다 필요 없습니다. 셔츠에 얼룩, 구김, 냄새가 있으면 바로 비호감이에요. 깔끔하지 않으면 매력은 시작도 못합니다. 영국 하트퍼드셔 대학 연구에 따르면 옷차림의 작은 차이만으로도 첫인상이 극적으로 달라집니다. 2023년 패션 심리학 리뷰에서도 옷은 단순한 외투가 아니라 성격, 태도, 책임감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강조했어요. 특히 청결과 핏은 신뢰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라는 거죠. 여러분, 결국 중요한 건 비싼 옷이 아니라 관리하는 태도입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최악의 패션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공감되셨다면 MOMORAMYEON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